카를로스 해서콕. 카를로스 해스콕은 미국 해병대의 전설적인 저격수로 베트남 전쟁 중 뛰어난 저격 실력과 수많은 작전 성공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별명으로 하얀 깃털 화이트 페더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이는 그의 헬멧에 하얀 깃털을 꽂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군이 그를 특히 두려워했고 그의 목에 현상금까지 걸린 적도 있었습니다. 해서콕은 베트남 전쟁에서 93명의 공식적인 저격 기록을 세웠으며 실제로는 이보다 더 많은 저격을 성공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가 수행한 임무 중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는 수 킬로미터 거리에서 베트남군 지휘관을 저격한 작전과 적의 저격수를 역으로 추적해 사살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뛰어난 저격 실력은 훗날 미국 해병대의 저격수 훈련과 저격 전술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의 말, 더, 챗GPT의 말, 챗GPT. 카를로스 해서콕의 이야기에는 전설적인 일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의 업적 중 몇 가지를 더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1. 하얀 깃털 신화. 해서콕은 전장에서 하얀 깃털을 헬멧에 꽂고 다녀 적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과시했습니다. 이 깃털 덕에 해서콕은 쉽게 눈에 띄었지만 그는 이를 통해 자신감을 드러냈고 적들의 도발을 유도했습니다. 베트남군은 해서콕을 하얀 깃털 저격수라 불렀으며 그의 실력에 워낙 위협을 느껴 해서콕을 죽이는데 성공하는 병사에게 큰 현상금까지 걸었습니다. 1.2마일 저격. 해서콕의 가장 유명한 기록 중 하나는 약 2,500야드 약 1.2마일, 약 2,286m 거리에서 적을 저격한 것입니다. 이 거리는 당시로서는 매우 장거리였으며 1967년 이 저격 성공 이후 약 35년간 깨지지 않은 기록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해서콕은 M2 중기관총을 개조하여 저격용으로 사용했으며 높은 정확도로 이 거리를 성공적으로 저격했습니다. 3. 저격수와의 대결. 해서콕은 자신의 뒤를 노리는 적 저격수와의 목숨을 건 대결에서도 승리했습니다. 그는 빛의 반사를 이용하여 적 저격수의 위치를 알아내고 적의 조준경을 통해 저격하여 그를 사살했습니다. 이 일화는 저격수로서의 그의 뛰어난 추적 기술과 집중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이후 여러 저격 관련 책과 영화에서 영감을 준 소재로 자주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4. 위험천만한 고위급 암살 작전. 해서콕은 베트남 전쟁 당시 미 해병대와 협력하는 베트남군의 고위급 인사를 암살하는 위험천만한 임무에 자원하기도 했습니다. 이 임무는 그의 생명과 안전을 완전히 위협하는 작전이었고 그는 약 4일 동안 기어가며 적지로 깊이 침투했습니다. 이 임무는 대단히 어려웠지만 해서콕은 성공적으로 목표를 제거하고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5. 저격수 훈련에 남긴 유산. 카를로스 해서콕은 전쟁이 끝난 뒤 저격수 훈련과 저격 전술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해병대 내에서 저격수 프로그램을 설립하고 후배들을 훈련시키며 저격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이후 그의 경험과 전술은 해병대의 저격수 훈련 프로그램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으며 현재까지도 저격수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카를로스 해서콕은 단순히 전쟁 영웅이 아니라 미국 해병대 저격수 역사의 기둥 같은 존재로 그의 전술과 교훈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의 말. 더. 챗GPT의 말. 챗GPT. 카를로스 해서콕의 일화 중에는 매우 드라마틱하고 영화적인 장면들이 많습니다. 그의 저격 능력과 전장에서의 행동은 그의 용맹함과 뛰어난 전술적 감각을 잘 보여줍니다. 더 깊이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1. 크롤링 미션 마이너스 가장 위험한 임무. 카를로스 해서콕의 가장 극적인 작전 중 하나는 베트남군 고위 지휘관을 암살하기 위한 크롤링 미션이었습니다. 이 임무는 특수부대에서도 위험한 작전으로 해서콕은 3일간 기어서 1 500야드 약 1.3km를 접근해야 했습니다. 그는 이 기간 동안 벌레와 진흙 속에서 몸을 숨기고 극도로 더디게 움직이며 적의 감시와 경계망을 피해야 했습니다. 불과 몇 미터 떨어진 적 병사들 사이에서도 발각되지 않고 임무를 수행했으며 목표를 제거한 후 다시 같은 방법으로 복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미션은 자그마한 실수조차도 목숨을 잃을 수 있는 환경이었고 해서콕은 철저한 인내와 집중력으로 이를 완수했습니다. 이 작전은 저격수들이 말하는 초인적인 정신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일화로 유명합니다. 2. 인간성을 잃지 않으려 했던 저격수. 해서콕은 고도의 저격 임무를 수행하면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는 종종 사람을 죽이는 것이 얼마나 큰 부담이 되는지를 친구들과 이야기했고 자신이 저격한 사람들이 누군가의 가족이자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에게 저격은 전투에서 살아남기 위한 임무이자 전우들을 보호하기 위한 역할이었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전쟁 중 많은 사상자를 낸 저격수로서 그의 심리적 고뇌와 갈등은 이후 저격수들의 멘탈 관리에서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되었습니다. 3. 화상사고와 그의 복귀. 베트남 전쟁 중 해서콕은 심각한 화상을 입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장갑차가 화염에 휩싸이며 그는 전신에 큰 화상을 입었고 생명까지 위협받았습니다. 그는 이후 여러 번의 수술과 재활 치료를 통해 회복했지만 이전의 강도 높은 전투 임무에 다시 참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은 사그라들지 않았고 그는 해병대 저격 훈련 프로그램의 설립과 발전에 헌신하면서 후배 저격수들의 훈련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4. 저격수 커뮤니티에서의 전설. 카를로스 해서콕은 은퇴 후에도 미국 해병대 저격수 커뮤니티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훈련을 받는 저격수들에게 단순히 사격 기술뿐 아니라 저격수로서의 정신적 강인함과 임무에 임하는 자세까지 전수했습니다. 그가 남긴 저격수의 윤리와 전투기술은 지금도 미국 해병대 저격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해서콕의 일화와 철학은 현재 저격수 훈련 교재에 포함되었고 그의 전투 기록과 전술은 저격수들에게 교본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5. 저격수의 상징, 하얀 깃털. 해서콕의 하얀 깃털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저격수들 사이에서 한 인간이 전쟁 속에서 자신의 신념과 기술을 지키며 싸운 이야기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해서콕의 일화는 이후 많은 군사 소설과 영화에서 영감을 주었으며 저격수들은 그를 레전드로 칭하며 존경합니다. 그는 그의 후배 저격수들에게 전설적인 존재로 남아있으며 해서콕이 남긴 교훈과 정신은 오늘날의 저격수들 사이에서도 살아있습니다. 해서콕의 삶은 그의 업적만큼이나 인간적인 면에서도 큰 감명을 주며 미국 해병대뿐 아니라 전 세계 저격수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인물로 남아있습니다. 나의 말. 또 챗GPT의 말. 챗GPT. 카를로스 해서콕의 이야기는 저격수 역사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며 그의 전설적인 행적과 개인적인 투쟁은 더욱 깊이 파고들수록 흥미롭습니다. 아래에 그의 업적과 삶에 대한 추가적인 이야기들을 설명합니다. 1. 인내심과 집중력의 극한 일인 저격 임무. 해서콕이 수행한 임무들은 종종 군사 전략을 넘어선 인내와 집중력의 시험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보통 한 번의 임무를 위해 수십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숨어 있어야 했고 작은 움직임 하나도 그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여러 번 혼자 적의 지휘부 근처로 침투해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숨죽이며 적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정밀하게 목표를 저격해야 했습니다. 해서콕은 흔히 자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였고 극한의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행동하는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2. 팀과의 신뢰와 전우애. 해서콕은 자신의 저격 임무를 통해 동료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팀의 안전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종종 자신이 위험에 처하면서도 팀원들을 지키기 위해 최전선에서 저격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또한 전우들 사이에서는 항상 존경받는 존재였으며 그는 전장에서 돌아온 후에도 전우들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베트남 전쟁 이후 PTSD를 겪는 전우들을 돕고 전장에서 돌아온 병사들을 위한 지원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3. 스나이퍼 전술 발전에 기여한 혁신가. 해서콕은 저격수 전술 개발에 있어 혁신적인 사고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전통적인 저격 방법 외에도 그때까지 저격수들이 사용하지 않았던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 새로운 전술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그가 M2 중기관총을 개조해 장거리 저격에 성공했던 사례는 그가 무기의 한계를 넘어서 전술적 창의성을 발휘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은 그의 전술은 현대 저격수 전술 개발에 많은 영감을 주었으며 이후 저격수 교본에 그의 접근법이 적용되었습니다. 4. 해병대 저격수 훈련 프로그램의 창시자. 해서콕은 저격수 훈련 프로그램의 핵심 설립자 중 한 명으로 저격수들이 정신적, 신체적으로 준비되는 법을 훈련하기 위한 기본 틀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후배 저격수들에게 단순히 목표물을 타격하는 기술뿐만 아니라 저격수의 마음가짐과 적의 심리를 읽는 기술, 환경을 분석하고 대처하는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지도는 후배 저격수들 사이에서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훈련 방식을 바탕으로 현대 저격수 프로그램이 체계화되었습니다. 5. 사냥꾼의 직감과 놀라운 추적 능력. 해서콕은 사냥꾼의 직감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전투 중 그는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작은 단서들로 적의 위치와 의도를 파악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소리나 지형의 미세한 변화, 적의 흔적을 추적하는 데 있어 매우 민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능력은 베트남 전쟁 중 적 저격수와의 대결에서 빛을 발휘했는데 빛의 반사를 통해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적보다 먼저 저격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예리한 직감 덕분이었습니다.
6. 평범한 일상의 중요성을 깨달은 인간적인 측면. 해서콕은 전장에서 극단적인 상황을 여러 차례 겪으면서 전쟁의 참혹함과 일상의 소중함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는 전장에서 돌아온 후 전우들과 함께하는 작은 일상, 가족과 보내는 평범한 시간에 큰 감사를 느꼈습니다. 이후 그는 전쟁의 기억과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야 했지만 자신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군에서 겪은 경험을 후배들에게 전달하고 일상 속에서의 의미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7. 전설이 된 이후의 삶. 해서콕은 평생 전쟁 속에서 자신을 지켜낸 정신력과 저격수로서의 기술을 바탕으로 후배 양성에 헌신했지만 이후에도 그에게는 전쟁의 후유증과 트라우마가 큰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미국 해병대의 훈련 캠프를 방문하며 젊은 해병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들을 격려하며 본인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여러 책과 다큐멘터리에도 등장해 후대 저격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존경받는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카를로스 해서콕의 삶과 업적은 저격수로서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으로서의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저격수들에게 끝없는 도전 정신과 강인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는 저격수뿐만 아니라 군사 역사에서도 잊혀지지 않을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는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소련의 유명한 여성 저격수입니다. 그녀는 1916년 7월 12일에 태어나 1941년에 소련군에 입대하였습니다. 파블리첸코는 전투 중 309명의 적군을 사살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여성 저격수로서의 세계 기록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특히 스탈린그라드 전투와 오데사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전쟁 후에는 미국을 방문하여 무기 및 전쟁의 잔혹성을 알리기 위해 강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전후 소련에서 전쟁 영웅으로 추앙받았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파블리첸코는 전투 경험뿐만 아니라 여성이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초기 생애. 출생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는 1916년 우크라이나의 베르디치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사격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14세에 사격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교육. 그녀는 키예프 대학교에서 역사학을 전공하였으며 학생 시절에도 사격을 계속했습니다. 군복무. 입대. 1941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그녀는 소련군에 자원 입대했습니다.
그 당시 여성의 전투 참여가 제한적이었지만 그녀는 저격수 훈련을 받았습니다. 전투 경험. 파블리첸코는 스탈린그라드 전투와 오데사 전투에서 활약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309명의 적군을 사살했습니다. 그녀의 전투 경험은 대부분 고립된 지역에서 적의 저격수를 제거하거나 적 진지를 무너뜨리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업적. 여성 저격수로서의 아이콘. 그녀는 전투에서의 뛰어난 성과 덕분에 여성 저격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전후 소련에서 전투 영웅으로 인정받았으며 다양한 훈장과 표창을 받았습니다. 미국 방문. 전쟁 후 파블리첸코는 미국을 방문하여 강연을 통해 전쟁의 잔혹성과 여성의 전투 역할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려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미국 대중과의 인터뷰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으며 이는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넓혔습니다. 전후 삶. 이후 경력 전쟁이 끝난 후 파블리첸코는 군대에서 퇴역한 후 소련의 군사교육기관에서 교육자로 활동하였습니다. 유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책과 다큐멘터리에서 다뤄졌으며 전쟁 중 여성의 역할을 조명하는 중요한 사례로 여겨집니다. 파블리첸코는 1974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의 업적은 여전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는 단순한 전투 저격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 인물로 전투에서의 여성의 역할을 증명한 전쟁 영웅으로 남아 있습니다. 전투기술과 전략. 저격술. 파블리첸코는 전술적 저격에 능했으며 적의 진영과 이동 경로를 분석하여 사격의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그녀는 자연 환경을 활용하여 은신하며 적군의 심리를 파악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훈련 과정. 그녀는 전투 훈련을 받는 동안 다른 저격수들과 함께 고도로 전문화된 기술을 익혔습니다. 그녀는 일반적인 소총 사격뿐만 아니라 스나이퍼로서의 특별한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전후 활동. 전쟁 후 활동. 파블리첸코는 전후에도 군과 관련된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녀는 소련의 군사교육기관에서 저격수 훈련을 담당하며 후배 저격수들을 양성했습니다. 사회적 활동. 그녀는 여성의 권리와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한 활동에도 참여하였으며 전투 경험을 바탕으로 전후 사회에서 여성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문화적 유산. 미디어와 문학. 파블리첸코의 이야기는 여러 책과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다뤄졌습니다.
그녀의 삶과 업적은 다양한 매체에서 영감을 주는 소재로 활용되며 여성 저격수의 전형적인 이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시와 기념물. 그녀를 기리기 위한 기념비와 전시회가 여러 곳에서 열렸으며 그녀의 이름을 딴 도로와 공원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기념물은 그녀의 업적을 잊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산과 영감. 여성의 군사적 역할. 파블리첸코는 전투에서 여성의 능력과 기여를 강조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업적은 여성들이 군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영화와 문학의 영감. 그녀의 이야기는 다양한 문화적 작품에서 영감을 주었으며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녀의 전투는 단순한 전쟁의 일환이 아니라 여성의 권리와 평등을 위해 싸운 하나의 역사적 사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개인적 삶. 가족. 파블리첸코는 전쟁 중에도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전투 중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락을 유지하며 가족의 지원이 큰 힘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퇴역 후의 삶. 그녀는 퇴역 후에도 군사와 관련된 일을 계속하며 전쟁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했습니다. 그녀의 인생 후반기는 교육과 강연을 통한 사회적 역할에 집중했습니다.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는 전쟁의 상징적 인물일 뿐만 아니라 여성의 권리와 군사적 역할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한 인물로 그녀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쟁의 배경. 제2차 세계대전 발발. 파블리첸코가 군에 입대했을 당시 소련은 독일과의 전투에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독일의 침공으로 인해 소련은 대규모의 군대를 동원할 수밖에 없었고 많은 여성들이 전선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여성의 군대 참여. 당시 소련은 여성의 군대 참여를 적극적으로 권장했으며 많은 여성들이 다양한 군사 직책에 지원하였습니다. 파블리첸코는 저격수라는 비범한 역할을 맡아 전투에 나섰습니다. 저격수로서의 훈련과 전투. 저격수 훈련. 그녀는 저격수로서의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철저한 훈련을 받았으며 전술적 사고와 환경 인식이 중요한 저격술의 기본기를 다졌습니다. 전투 중 경험. 그녀는 적의 동태를 감시하고 필요한 순간에 정확한 사격을 통해 전투의 흐름을 바꾸는 데 기여했습니다. 전투 중 적의 저격수와의 대결에서도 뛰어난 기술을 발휘했습니다.
외교적 역할. 미국 방문과 외교 활동 전후 미국을 방문한 그녀는 평화와 전후 재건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며 소련의 전쟁 노력과 여성의 군사적 기여에 대한 이해를 넓히기 위해 강연을 했습니다. 그녀는 로즈벨트 대통령과도 만남을 가졌습니다. 여성의 권리와 평등. 그녀는 전투 경험을 통해 여성의 권리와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해 목소리를 높였고, 이는 후에 여성의 군사적 역할에 대한 인식 변화를 촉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역사적 중요성. 군사적 기여. 파블리첸코는 단순히 저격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소련의 전쟁 노력에 중대한 기여를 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과는 군사작전에서 여성의 역할을 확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후 역사에서의 위치. 그녀의 이야기는 전쟁의 잔혹성과 인류애에 대한 깊은 교훈을 주며 여성의 전투 참여와 관련된 역사적 논의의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기념과 기억. 기념 행사와 프로젝트. 그녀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여러 기념 행사와 프로젝트가 진행되며 파블리첸코의 전투 경험을 다룬 다양한 작품이 제작되었습니다. 문화적 상징. 파블리첸코는 여성의 강인함과 결단력을 상징하는 인물로 전쟁의 비극을 넘어 인류의 평화와 여성의 권리를 옹호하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라 전투와 평화, 그리고 여성의 권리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역사적 사례로 여겨집니다. 그녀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여성의 역할과 가능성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전투에서의 전술적 접근. 스텔스와 전략. 파블리첸코는 적을 사살할 때 자신의 위치를 숨기고 신속하게 이동하는 기술에 능숙했습니다. 그녀는 사격 후 가능한 한 빨리 은신하여 적의 반격을 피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팀워크와 협력. 저격수로서 그녀는 종종 다른 군인들과 협력하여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파블리첸코는 지휘관들과 긴밀히 협력하며 목표를 설정하고 적군의 움직임을 탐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전후 교육과 훈련. 교육자로서의 역할. 전후 그녀는 저격수 교육기관에서 교육자로 일하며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 저격수들에게 전술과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그녀의 훈련 과정은 여성 저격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훈련 프로그램. 파블리첸코는 체계적이고 철저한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저격수들이 전투 상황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문화적 영향력. 영화와 문학. 리우트밀라 파블리첸코의 전투 경험은 여러 영화와 책에서 다루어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여성의 강인함을 강조하며 전쟁의 참상과 그로 인한 인간의 고통을 담고 있습니다.
영화 전선의 여인들, 그녀의 삶을 다룬 영화와 드라마는 여성 전투원의 경험과 그들이 직면한 도전을 조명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의 업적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제적 인식, 소련의 이미지. 파블리첸코의 전투 경험과 업적은 소련의 군사적 역량을 강조하는 데 기여했습니다.